예, 안녕하십니까. 내일 오전 10시에 예정된 선관위 주최 7개 정당 정책위 의장 토론회가 무산됐습니다. 이거는 선관위 규정에 의해서 1년에 두 번 무조건 해야 되는데 상반기에는 대선 때문에 못했고 그럼 하반기에 두 번 해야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9월 27일 날 잡혔는데 이걸 또 무산시켜버렸기 때문에 그냥 무산되고 끝나는 게 아니라 어차피 두 번 더 해야 돼요. 10월에 한 번, 12월에 한 번 이렇게 해야 되는 겁니다. 근데 선관위가 이거 한 달 정도 준비했거든요. 설명회도 하고 방송사 섭외도 하고 이미 지금 KBS에 방송토론 세팅을 맞춰놨습니다. 최소한 한 몇천만 원 들였을 거예요. 이걸 그냥 6개 정당이 야합을 해서 무산시키는 바람에 수천만 원의 국민 혈세를 갖다 뿌려버린 겁니다. 이거 범죄죠. 무산 이유는 지금 한겨레 기사를 보면 KBS와 MBC가 노조가 파업을 하고 있기 때문에 할 수 없다. 지금 노조가 불법 파업인데 임금이나 복지 가지고 파업한 게 아니라 사장 나가라고 불법 파업을 하고 있는데 6개 정당이 이에 발맞춰서 파업을 한다는 이유로 선관위가 국민 세금으로 주최하는 정규 토론회를 하루 전날에 무산시켜서 혈세를 낭비했다. 가만히 있으면 안 되죠, 이거. 근데 저는 그것도 핑계라고 봅니다. 왜냐하면 지난주 목요일에 선관위가 국회에서 사전 설명을 했거든요. 그때는 노조 파업 안 했습니까? 그리고 설명회를 오라고 공문 올 때부터 그때 노조 파업 안 했습니까? 그럼 처음부터 노조가 파업하고 있기 때문에 KBS, MBC 중계하는 거는 못하겠다. 노조 파업 끝나고 하자. 그랬으면 되는 건데 선관위 계속 준비하고 다 협조해 오고 설명회까지 다 나타난 다음에 거기서 대한애국당에서 변희재 정책위의장이 출연한다니까 막 술렁대고, 저는 제 참모가 갔는데 저는 그때 태극기 집회라고 있었고, 현장에서 저한테 알려온 게 제가 나간다니까 다들 막 술렁이고, 민주당은 원래 이 참석자를 제출해야 되는데 참석자 제출하지도 않고 가고, 이 분위기가 이상해지니까 선관위 관계자가 변희재 의장이 참여해서 토론의 열기가 너무 과열될까봐 우려스럽다. 이건 또 무슨 말입니까? 이게 무슨 말이에요? 선관위가요, 각 당에다가 최대한 홍보해달라고 공문 요청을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나가서 홍보가 더 잘 되면 선관위 좋아해야죠. 그렇게 좋아한다는 말을 할 수 없고 우려스럽다는 말을 해야 될 정도로 각 정당 참여자들이 술렁거렸다는 거죠. 우리는 선관위가 시키는 대로 최대한 홍보했습니다. 미디어워치 통해서, 방송 통해서, 대한애국당 평당원 카페 통해서 최대한 홍보를 하고 선관위 지침에 따라서 주제에 대해서 쫙 공부를 하고, 지난주 일요일 대한애국당 간부 연수회에서 제가 우리 당의 외교안보 입장은 이런 식으로 정해서 가겠다. 다 검토받고, 심지어 제가 옷을 스스로 사본 적이 없는데 정장도 하나 사고, 이렇게 다 선관위가 시키는 대로 열심히 했는데 우리 당만 빼고 나머지 당이 하루 전날을 파토내서 혈세를 낭비하고, 저는 개인적으로 손해본 건 없습니다. 공부해서 남줍니까? 어차피 공부해놓은 거 다음 달에 하면 어차피 또 해야 되는 거 미리 해놓은 건데 옷이야 버립니까? 그거 그대로 입고 나가면 되죠. 근데 국민 혈세는 어떻게 되는 거며, 지금 어제 미북 간에 한바탕 하지 않았습니까? 제가 볼 땐 북한이 슬슬 도망가는, 김정은이가 겁을 먹었어요. 어제 정도면은 김정은 입장에서 먼저 선전포고를 해야 될 타이밍인데 미국이 니네가 먼저 선전포고했다. 왜 그러냐, 난 말로 하고 싶은데 무슨 유엔 현장 뭐 평화 들먹이고 겁먹었습니다 이미. 그러면 이런 상황에 대해서 각 정당에서 지금 외교안보가 어떤 상황이고 우리가 어떻게 나가야 될지 국민들에게 토론을 통해서 알려야 되는데 이 중요한 시점에서 솔직히 그냥 이유는 변희재 하나 무섭다고 국민에게 정책, 가장 중요한 외교안보 정책을 알려야 되는 그 의무의 시간을 날려버립니까? 저 하나 무섭다고?
당신들이 똑바로 외교 안보 똑바로 얘기하면 되는 거지. 왜 노조 파업 핑계대고 토론회 무산시킵니까? 그 이유라면요. 6개 정당이 돈 걷어가지고 3천만 원 선관위에 메꾸십시오. 노조가 메꾸던지 누군가 메꿔야 될 거 아니야, 돈 날린 거. 이제 이렇게 되니까 선관위가 원래 연 2회 하기로 돼 있는데 이미 돈을 다 썼잖아요. 세팅비로. 그 선관위가 돈이 없다는 거야. 2회 할 돈이. 그래서 1회밖에 못하겠다면 이렇게 나오는데 이거 뭐 선관위고 뭐고 정당들 다 국민들이 이거 다 회초리 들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 노조 불법 파업이라 그래도 문제가 되고 제가 무섭다는 것도 더 심각한 문제인데 어쨌든 세금 날린 그 주범들이 돈 갖다 채우고 선관위는 당장 손배 청구하지 않으면 이거 100% 직무유기 됩니다. 이거. 돈 날려가지고 원래 연 2회 하기로 된 거를 1회밖에 못하게 된다. 이거 누가 책임질 거예요, 이거. 그리고 그 마지막까지 좀 버텼던 게 자유한국당인데 둘이 하면요 더 나아요. 둘이 해도 더 낫습니다. 그러면 1시간을 줘서 각자 30분 하는 거거든요. 7개니까 13분 아닙니까? 아니, 난 강효상 대변인 조선일보 편집국장 출신인데 뭐 저하고 아주 가까운 사람이죠. 저도 많이 도와드렸고 강효상 위원장도 많이 도와줬고. 그러면 둘이 나와서 30분 동안 마음 놓고 하는 겁니다. 강효상 대변인 권양숙 뇌물사건 특검법 발의하자면서요. 아, 그러면 5분간 권양숙 뇌물, 노건호 뇌물 그거 얘기하고 문재인 다 까고 태블릿 PC 조작도 까고 그 좋은 기회를 왜 강효상 대변인까지 도망갑니까? 내가 알기로는 이분은 도망갈 스타일이 아닌데, 그리고 이분은 원래 조선일보 있을 때부터 저랑 방향이 맞아서 원래 탄핵도 반대했고, 근데 이거 홍준표가 시킨 거 아니에요? 나가지 말라고? 정당을 대표로 나가더라도 국회의원은 헌법상 독립기구고, 지금 그 강효상 위원장 마저 대변인까지 안 나오니까 결국 몇 천만 원 버린 거 아닙니까? 강효상 대변인도 이거 다 책임져야죠. 돈 내세요, 돈. 홍준표한테 받아가지고 혈세 날린 거 다 내십시오. 이 한겨레 기사도 보면요. 이 토론회 무산 기사인데, 김남일 기자 기사인데, 변희재 무너진 공중파 토론회 꿈. 이게 기사입니까, 이게? 아니, 까짓 거, 나 이번에 안 나가도 어차피 더 하게 돼 있는데, 제 꿈이 무너진 게 지금 문제예요. 제 꿈이 무너진 게. 혈세 낭비하고 국민들에게 외교안보 현실을 알려야 되는 그 의무를 6개 정당 전체가 다 버려버렸는데 그걸 비판해야지. 아니 저 한 명이 뭐라고. 저 하나 때문에 토론회가 무산되고 제 꿈 하나 무너졌다는 게 그게 한겨레 이 대서특필이 되고 이게 나라입니까 나라? 이게 언론이에요 이게? 완전 망해버린 겁니다 이거. 참, 이게 한심한 거예요. 제가 한심한 게 진짜. 어떻게 이렇게 돼버렸나 이 정신 상태들이. 아무리 좌익이어도 명백한 건 아닙니까 이거는. 토론회 깬 사람들이 잘못한 거 아니에요. 그걸 비판해야지. 변희재의 꿈이 무너졌다고 좋다고. 아니 토론회 안 나가도 돼요. 안 나가도. 제가 무서우면요. 우리 당에서 다른 사람 내보낼게요. 다른 사람. 그까지 방송 토론회 유튜브 뭐까지 거 10만 20만 나와보면 되는 거지. 진짜 저 무서워서 안 나온다면 당에서 다른 사람 내보낼 테니까 제대로 좀 하십시오. 제대로. 제대로 하고 기자들 좀 10년 뒤, 20년 뒤를 좀 생각해 보세요. 기사 하나 쓸 때마다. 이게 얼마나 부끄러울지, 자기 자손들에게 얼마나 부끄러울지 미래를 좀 보고 사십시오. 한 치 앞도 못 보고 이미 문재인 정권 다 썩어 빠져서 무너져 가는데 거기 줄 서가지고 허우적대고 당신들 후손들 좀 생각하십시오. 그리고 다음 두 번 토론회 하여튼 그렇게 얘기하세요. 7개 6개 정당 있죠? 공문 쏘세요. 도저히 변희재가 무서워서 토론 못하겠다 그러면요. 교체해 드릴 테니까 다시는 도망갈 생각하지 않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